이렇게 얹혀 살고 있는 아들 새끼 안 내쫓은 거 보면은 아버지도 참 인내심이 참 대단하시구나, 온화하시구나, 이런 거를 느끼는데, 저도 좀 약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때가 언제냐면은 아버지가 화를 낼 때요. 저희 아빠는 성격이 좋지 않습니다. 다른 아빠들처럼 유머러스 하지도 않고요. 자식들에게 관심이 없는 것처럼 집에 오면 항상 안방에 누워만 계십니다. 기분이 괜찮은 날엔 대화를 조금 하지만 기분이 조금이라도 안 좋아지면 혼잣말 이어도 짜증을 내고 욕하고 심하면 소리까지 지릅니다. 이런 아빠의 모습이 싫고 아빠가 짜증이라도 조금 내면 머리가 어지럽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철렁거립니다. 아빠가 짜증을 내거나 화날 때 언성이 높아지면 울고 싶은 마음이 진정도 되지 않습니다. 이런 아빠의 모습이 다른 친구들 아빠는 안 그러는데 라는 생각도 들어서 비교하게 되고 다시 우울해지고 마음이 힘듭니다. 이 모든 아버지들이 성깔이 참 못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저희 아버지는 성격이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좀 뭔가 평하기 되게 애매한데 그 이유는요, 저희 아빠가 굉장히 좀 자상하세요. 이게 이렇게 지금 지금 이렇게 얹혀 살고 있는 아들 새끼 안 내쫓은 거 보면은 아버지도 참 인내심이 참 대단하시구나, 온화하시구나, 이런 거를 느끼는데, 또 혼자 이제 저랑 아빠랑 이렇게 또 있을 때는 또 아빠가 직접 밥을 하세요. 이제 간단한 음식을 또 차려가지고 뭐 볶음밥을 만들어 먹든 뭐 라면을 끓이든 냉면을 하시든 뭐 이렇게 하시고, 집안에도 뭐 이제 엄마가 이제 가정식을 한다. 가정식이 아닌 뭐 다른 메뉴를 할 때는 이제 아버지가 직접 하시고, 그때는 자상하신데, 저도 좀 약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때가 언제냐면 아버지가 화를 낼 때요. 갑자기 화를 내거나 갑자기 짜증을 낼 때 저도 좀 약간 이게 날이 서요. 날이 서요.
아버지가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는 이유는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 뭐 이제 아버지가 뭐 직장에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되지게 받으셨다거나, 아니면 일을 하면서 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됐다거나, 아니면 본인 나름대로의 뭔가 해결되지 않는 문제에 의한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짜증이 터진 걸 수도 있죠. 근데 이런 걸로 인해서 기분이 안 좋으신 거는 인정. 근데 이게 이 분노를 우리 아버지들은 이 분노가 있을 때, 우리는요, 분노가 나면은, 화가 나면은, 젊은 사람들은 화가 나면은 이제 뭐 엔간한 데 좀 알잖아요. 뭐 이제 친구랑 뭐 전화해가지고 뭐 수다 떨어가지고 뭐 푼다던가, 뭐 아니면은 이제 뭐 술을 마셔가지고 뭐 이제 막 푼다던가, 또 어떤 분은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뭐 부수는, 요새 부수기 카페 막 이제 뭐 김을 부수는 카페 가가지고 막 돼지게 나 깬다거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엄마들도 스트레스를 받아도 뭐 이제 엄마들도 뭐 주변에 아는 언니들이 많으니까, 언니, 아 진짜 나, 우리 남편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아, 끼까미 화내가지고 그냥 진짜 성격이 아주 개 지랄 맞아 아주 그냥 진짜 내가 남편이랑 결혼한 건지 개새끼랑 결혼한 건지 모르겠어. 뭐 이런 식으로 뭐 풀어요. 이제 엄마들은 이제 아니면은 이제 뭐 어느 좀 여유가 되신 분들은 좀 나가서 시간을 푼다거나 그런데, 아버지들은 누군가에게 얘기할 성격도 아니고, 그리고 그동안 참아왔을 게 분명해요. 그 참아왔다는 의미는 뭐 진짜 뭐 내 성격이 지랄 맞아서 내가 여기 터지면은 내 상황이 아니니까 내가 참는 거야 이 새끼들아, 이런 의미가 아니라 본인의 모든 것들을, 감정들을 다 숨기고 사는 거야. 힘들어도 힘든 내색하지 않고, 짜증나도 누군가에게 그 짜증나는 말 한마디도 안 한다거나, 아니면은 직장 동료 뭐 아는 형님들 뭐 있겠어요? 이 결혼하는 남자, 이제 남자들은 보면은 결혼하고 나면은 모든 관계가 다 이게 단절이 나요. 그 단절이라고는 안 되는 관계가 조금 멀어져요. 멀어져요. 그러면 이제 뭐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뭐 힘들면 뭐 어느 누구에게 터놓 얘기할 상대도 없고, 또 이제 뭐 그나마 의지할 수 있는 거라고는 술인데, 술을 먹으면 그때서야 뭐 혀가 풀려가지고 형님 저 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 남자, 그렇다고 해서 옆에서 같이 술 마시는 형님들이 뭐 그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마셔! 마셔! 예, 마셔! 뒤지는 거야! 먹고 죽자! 이러면서 이제 독려하면서 같이 비둘기 밥도 주고 뭐 그렇게 뭐 되겠냐고요. 스트레스가 안 풀리, 다 참고 있는 거, 다 참다 보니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 참는 것들이 이제 행동이 되다 보니까 본인의 내면의 감정들 다 외부에서 숨기고 들어오는 거죠. 그나마 이제 감정이 이제 터지는 때가, 터지는 곳이 언제냐, 언젠가, 어디냐, 집이에요, 집. 이 집은요, 이 집에 오면은 이 남자들이 괜히 안정감을 갖게 돼요. 괜히 뭔가 자유분방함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집안에 가면요, 아버지가 이제 다 빨가벗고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은 어떤 집에 갔더니 아버지가 바깥에서는 굉장히 조용조용하게 말하는데 집안에서만 막 목소리가 커지는 분이 계세요. 그런 분들 계세요, 실제로. 그리고 또, 그리고 이제 뭐, 집에서, 바깥에서는 막 고상한 말만 하다가 막 집에 와서는 막, 집에서는 막 온갖 상소리들 막 온갖 막 수다스러운 분위기 엄청 막 말을 많이 해가지고 말 많이 하고 막 수다 막 떨고 막 이게 아빠가 이 말을 할 정도로 막 이렇게 충격적인 그러한 언어를 막 한대요. 그 이유는 뭐겠냐? 집이 굉장히 자유분방한 공간이니까 본인에겐 좀 자유분방한 곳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자유분방함이 지나치다 못해서 내 이 움켜있던 그 감정들은 이 집안의 사람들이라면 다 이해해 줄 거야 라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 때문에 내 감정을 반전해서 끌어모아가지고 다 폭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은 첫 번째로 잘못된 건 뭐냐? 가족이라고 해가지고 그 감정들 다 받아주진 않아요. 가족이라 해가지고 내 감정들을 이렇게 다 터트려요. 아유, 뭐 가족이니까 뭐 이해해주겠지. 아니요, 이해 안 해요. 이해 못 해줍니다. 오히려 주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감정 다 터졌어요. 그러면은 가족들이 뭐 아유 남편, 아유 여보 그랬구나, 아유 아빠 그러셨어요. 아니요, 안 그래요. 역으로 더 짜증 싸움 나요. 응. 안 그래도 내가 이것 때문에 짜증나 죽겠는데 내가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짜증을 내가 내야 돼? 이러면은 그러면 이제 뭐라 그래? 어후 여보 짜증 내셨어요. 어쩌면 좋아 이제. 그러니까 누가 그러래? 누가 그러냐고? 어? 바깥에서 짱 겁나게 해가지고 집안에서 짜증내고 지랄이야 이러면서 막 이제 터지는 거야.
그럼 집안은 그 일순간에 분노의 소용돌이로 막 이제 막 도는 거죠. 화 안 내도 될 거 가지고 왜 화내면서 얘기를 해? 내가 짜증나는 거 알아 몰라 이러면서 짜증나는 거 아는데 꼭 여기서 짜증내야 되냐고! 이러면서 막 이제 싸움 나는 거죠. 그 집안의 기운이 이제 막 불안함으로 막 도는 거죠. 그러면은 이 자식 새끼들은 빨리 새엄마 새아빠 찾고 싶고 그냥 난리 나는 거죠. 그 분노가 또 전이가 돼요, 이게. 분노가 전이가 됩니다. 그 이제 화가 났어요. 화가 나가지고 뭐 이제 가족들한테 뭐 온갖 싫은 소리 다 하고 있고, 그 이제 좀 자녀들한테다가 이제 또 뭐 이렇게 터놓고 뭐 얘기를 하겠죠. 또 그 자녀한테 또 짜증 내는 거야. 부부끼리 싸움 짜증 냈으면 되는데 또 자녀들한테 짜증 내가지고 너도 똑같아 이 새끼야! 이러면서 뭐 이제 또 욕 하고, 이 엄마 이거 안 했지! 아빠가 이거 안 했지! 왜 말 안 들어! 이러면서 또 그럼 또 자녀랑 부모님이랑 또 대판 싸움 나고 또 난리 부르스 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분위기가 또 가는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가족이라고 해가지고 이해 안 해요, 내 감정들. 다른 가족 구성원들이 감정의 쓰레기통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분노가 막 소용돌이 돌고 막 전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요, 오히려 집안의 소통은 더 단절될 거라는 거예요. 완전 아예 그런 거죠. 두 번째로 잘못된 생각은 뭐냐, 가족 간에도 이게 해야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는 거예요. 가족 사이에서도 중요한 게 뭐냐, 예의예요, 예의. 가족 간에, 가족이라 해서 예의 없이 아니요, 가족일수록 더 예의 차려야 돼요. 자유분방한 거 좋지만 어느 정도 예의 있게 자유분방해야 된다는 거죠. 모진 말을 할지라도 그거를 애들로 포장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요즘 왜 오죽이나 보면은 저도 이제 제가 결혼을 안 했지만 저도 가끔가다 한 번씩 유튜브로 그 오은영 박사님이 그 부부지옥인 결혼지옥인지 그것도 보고 또 이혼 숙려 캠프 보고 그러는데 다 모든 원인들은 뭐냐, 모든 원인들은 서로에 대한 그 예의가 없어서 나는 거거든요. 서로 편하게 돼. 참 이게 부부끼리 맨날 막말하고 싸우고 뭐 이런 집안 봤어요. 근데 그 부부끼리 막말하고 싸우는 게 자식에게도 전이 돼가지고 애가 엄마 아빠한테 또 욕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뭔 역동이 이러냐는 거죠. 그러면서 또 이제 뭐, 이제 또 그러는 거예요. 애를 어떻게 키웠길래 욕을 하냐고. 왜 그거를 왜 서로 남 탓을 하세요?
왜 서로 남 탓을 하는 거죠? 다 보고 배운 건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예민해질 수밖에 없죠. 집안의 분위기가 한순간에 뒤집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누구 하나 싫다고 해가지고 그 아버지를, 그 화내는 아버지가 싫다 해가지고 아버지를 뭐 어디 뭐 멀리 보내드릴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뭐 엄마한테다가 엄마 재혼 생각 있어 이럴 수도 없는 노릇이죠. <laughs> 그렇게 했다가는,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큰일 나죠. 여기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해요. 아빠도 말하는 거를 조금 최소화해. 아빠도 그 감정의 표현을 예의 있게 해야 된다. 예의. 이거를 내 아이, 내 와이프, 내 딸, 내 아들이 듣는다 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막 던져도 될까? 이런 생각이 아니라 내 가족끼리 뭐 어때 이러면서 상처 주는 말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을 만약에 가족이 아닌 남한테 했다 생각했을 때 그때 또 똑같이 화를 내실 거냐 이거죠. 만약에 이 내 감정을 다른 누군가에게 꺼내놨다, 다른 누군가에게 꺼냈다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잘 생각해줘요. 그 생각한 것들을 가족들에게 또 적용하는 게 필요한 거죠. 그게 예의를 지키는 거죠. 그렇게 그 역동이 이어질 때에, 그러한 역동이 변화될 때에 비로소 아마 이 사연 보내신 분이 아들은 아닌 것 같고 자녀분이 이게 따님인 것 같은데, 이러한 역동이 그러한 분노의 역동에서 좀 변화될 때에 비로소 가족 구성원들이 아버지를 인정하고 아버지를 공감하고 그러한 타이밍이 온다. 그런 변화가 없다? 그러면은 이 집안은 늘 계속 분노의 소용돌이 휘감이 될 거야. 그러면 따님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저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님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공간에서 분리되어야겠죠. 분리해서 나와야겠죠. 분리되어야죠. 당연히. 분리하는 거죠. 아예 집을 아예 독립해서 나오면 참 좋겠지만 그러할 여건이 안 된다면은 그 상황을 잠시 피하세요. 그 상황이, 그 분노의 역동이 터지는 그 자리에서 벗어나세요. 잠깐, 잠깐 벗어나세요. 잠깐 벗어나서 스스로 내 마음을 조금 더 이렇게 하고 내 마음을 조금 추스렸다가 다시 집에 들어가. 내가 추스리는 타이밍만큼 아버지도 그 감정을 추스릴 시간이 필요하죠.
괜한 논쟁이나 언쟁 만들 필요 없어요. 뭐 아빠가 나에 대해서 뭘 알아요? 아빠는 왜 맨날 성질내요? 뭐 이러면서 뭐 이렇게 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아빠가 화를 낸다 그러면은 그냥 침묵하고 나오시는 게 정답이에요. 침묵하시고 그 자리에서 그 공간에서 빠져나와서 빨리 내 할 일을, 빨리 내 마음을 추스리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내가 살거든. 저는 그게 있어요. 저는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화가 많으셔가지고 아버지가 가끔가다 한 번씩 뜬금없이 혼자서 막 화를 낼 때가 있어요. 이게 저에 대해서 자식들에게서 분을 내는 게 아니라 그 타깃이 엄마예요. 엄마한테 나가 막 소리 고래고래 지르고 막 그러면은 그 고래고래 지르는 소리가 방 안에서만 들리는 게 아니라 제 방까지도 그 소리 영역이 침범이 돼요. 그러면은 그때 저는 뭘 하느냐면은 저는 아예 방문을 닫아버려요. 방문을 닫고 음악을 최대한 크게 틀고 그러면서 제 할 일을 합니다. 그렇게 해야 제가 살고. 만약 그게 안 하고 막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저는 제가 예민해지, 저도 막 이렇게 예민해져서 같이 짜증을 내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빠가 화가 날 때 얼마나 화를 내시는지 저는 그 광경을 다 봤거든요. 아빠가 화를 내시면은 단순히 욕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그 화의 수위가 정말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넘어갔을 때는 손에 잡히는 물건들 집기를 다 던지고 사람을 던지는 걸 제가 봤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저도 다친 적도 있고, 그리고 어렸을 때 저는 아빠가 되게 심하게 때렸거든요. 그러한 기억이 아직까지도 남아있어가지고 저는 아빠가 화를 내면은 저도 막 예민해가지고 막 그럴 때 있어요. 집안이 한번 뒤집어진 적도 있죠. 다 이렇게 물건 다 박살나고 막 그래가지고 뭐 선풍기도 박살나고 옷걸이도 박살나, 장롱 박살나, TV도 박살나, 밥그릇도 깨져, 뭐 깨져, 다 그런 걸 저는 눈으로 다 봐가지고 아버지가 화나는 그 지점을 보면은 괜히 막 아버지가 그냥 소리 막 꽥 질러도 저는 그게 막 예민해 이렇게 돌아가요. 그러면은 이제 저도 같이 예민해져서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일을 많이 겪거든요.
그거를 잘 알고 있어가지고 그랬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마 이 얘기는 아마 저희 가족들 중에 아무도 모르는 얘기고, 아마 이 타이밍에서 지금 아마 처음 꺼내는 얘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이 아버지의 분노가 어쩔 때는 이해가 되면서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근데 이 중년의 남자들은 어디다가 한탄할 곳이 없어서 그 스트레스가 있더라도 고스란히 본인이 스스로 내면에다가 자꾸 화살질하니까 거기에서 오는 그 분노라는 건 분명히 인식은 하지만 그 수단이 잘못되면은 계속 이해할 수 없고 내가 죽어나. 그 이해할 수 없는 시점에서 내가 살려면은 내가 그 공간에서 잠깐 나와 있는 게 답이에요. 어느 누구도 그 분노를 자극시켜서도 안 돼요. 또. 그 분노 자극시키면 그 전운이 한 며칠 갑니다. 며칠 가요. 그러니 그 아버지의 분노를 이해하지만 그 분노의 전운이 감돌 때는 내가 살려면은 그냥 아무런 대꾸도 하지 말고 그냥 침묵 지켜서 침묵을 지키고 조용히 내가 있을 만한 공간으로 대피해 나오는 것. 내가 그 놀란 감정 진정시키고 그동안 그 진정되는 만큼, 진정하는 시간만큼 집에 들어가면 아버지는 이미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또 방 안에 누워 계신다는 거죠. 건강한 소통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 건강한 소통이 이루어지려면은 가족의 그 가정 내의 그 분위기가 빨리 변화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뿐만 아니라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불러 모으세요. 아니면 정말 내 주변에 힘든 친구가 있다. 걔만 보내지 말고 걔 멱살 잡아가지고 같이 오세요. 저만의 빛 비추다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빛을 비추는 그러한 빛 비추다 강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하는 그런 빛 비추다 강연이 되기를 바랍니다.